여기는 출발 전부터 커피를 한잔하고.
안녕하세요.
<laughs>
눌렸어요?
어.
근데요. 샤방봉은 그냥 샤방하게 타시고요. 운동봉은 좀 빡시게 탈 거예요. 그렇다고 운동봉에 제가 잘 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알아서 그냥 가시면 돼요. 그리고 오르막은 빡시게 갈 거고요. 내리막은 천천히 갈 거예요. 안, 그러니까 안민고개 타보셨어요?
아, 예.
타보셨어요?
아니요, 처음.
안민고개로 올라가는 길은 참 좋아요. 근데 내리막이 있거든요. 내리막 가면 길이 안 좋아요, 많이.
아,
울퉁불퉁해갖고 로드 타시 산으로 갈 거거든요. 귀산에서 어, 버스 정류장 종점 딱 찍고 내려와서 식사하고 마무리할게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기소개 해야 돼요?
왜냐면은 미국에 있으면 한국은 창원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.
뭐 하시고 싶으시면 번짝 마음입니다.
예,
또 반대쪽은 진해에서 올라갔다 내렸다는데 창원 쪽에서는 길이 좋아요.
예, 예.
근데 진해에서는 길이 좋아요.
아, 예.
어디서 쉬어?
포장을 했으면 할 정도.
아.
얘기는 들었습니다.
<laughs>
저희 같이
잠시만.
귀산에서 쉬어야지 뭐.
아, 쉬는 곳이 있어요.
없어?
싫어. 자, 오늘은요.
귀산에서 쉬어? 논스톱이야?
<laughs> 오늘은 쉬는 구간은 없습니다.
오,
와, 와,
우와.
음, 운동은
빡센데.
창원에 이제 성비가
이제 운동하는 언니하고 저하고 이렇게는 좀
태민이가
네.
빡시게 갈 거고, 사방조는 이제 많이 기다리실 거예요, 아마.
그러더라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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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재민이가
<laughs> 저 때문에.
<laughs>
아, 아, 그래. 아, 실장님 얘기를 안 듣겠다.
자, 그러면 이제 출발할까요?
네.
예?
네.
아,
에베 카메라 느낌.
아, 언니, 언니 얼굴 안 나오네. 빨리.
자, 좋아, 한 번 더.
오늘 엠티비한테 다 따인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느낌이 좀 폼이 너무 좋은데.
자, 우리 둘이는 샤방에 갑시다.
아니에요. 저는 운동하는 거예요. 몸을 자방이고.
<laughs> 그래야 몇 분?
나
<laughs> 어.
와, 이십 분 찍었으니까 오늘은 십구 분?
어, 오, 십구 분? 이야,
열심히 달릴 거예요.
맞네. 십구 분 화이팅.
화이팅!
난 십구 분 되나? <laughs> 십구 분 충분히 깨겠는데?
네? 뭐라고?
십구 분, 십구 분 충분히 깨겠어.
진짜요?
아, 수희 누나 한 딸렸겠더만 도저히 못 쫓아가겠네. <laughs> 자, 남은 거리 사백칠십 미터. 예.
빨리 부산 높이고 나간다.
마지막 스파트. 아, 대단. 아, 십구 분. 오. <laughs> 어, 바로 내려가는가? 응.
바로 내려간대요.
예. 부대.
부대, 이제 부대 철거된 거예요?
어, 부대 나가고, 이제.
아파트 들어오겠네요?
그렇겠지, 뭐. 가자.
네 개, 다섯 개.
자, 석교몰 도착.
감사합니다.
에이. 아이야.
이번 주 일요일 날 원래 여기 한번 나오려고. 아.
하나, 둘,
배고파요.
네?
배고파요.
저도 배고파요, 누나.
어.
브런치. 뭐야? 엘립스? 엘립? 돈가스, 사야, 사야카츠. 오, 가격이 초밥 이만 오천 원 뭐 이렇네. 오. 야, 커피숍 같이 그렇게 생겼네. 음.
꽃이.
그러니까 드립까지 하고. 어.
노키즈. 다, 다 똑같은 거 시켜서 뭐, 뭘 찍을 게 없네. <laughs>
이거 나눠 먹고
너무 많잖아.
아니, 앞에, 앞에도 못 쫓아가 있고, 뒤에는 너무 떨어져 있고.
이제 많이 달 그제?
<laughs> 아, 혼자서 계속 soloing이다, soloing.
그러게요.
버리고 갈 수가 없었어요.
아니 왜 이리 바람이 많이 불어요?
<laughs>
뒤에 붙이고 속도 약간 내고 나중에 보면 저 떨어지가 있고 또 붙여놓고 또 약간 가서 뒤에 떨어지.
자, 저는 먼저 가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가세요.
바이바이.